안녕하세요. 스타 뉴스룸의 함예진입니다. 개그맨 박수홍의 아내 김다예가 악플러 소송 결과를 공개했는데요. 놀랍게도 악플러의 정체가 박수홍 형수의 친구였다고 합니다. 축구선수 황의조는 동영상이 인터넷에 유포돼 인생 최대 위기를 맞이하기도 했는데요. 문제는 유포자가 황의조 선수의 형수님이었다고 합니다. 이쯤 되면 형수님이 너무해라는 말이 나올 만한데요. 형수 리스크에 휘말린 스타, 지금 바로 함께 하시죠. 박수홍의 아내 김다예는 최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악의적으로 허위 사실을 유포하던 악플러 기억하시나요? 그 정체가 횡령 피고인 형수의 절친한 친구로 알려졌고, 형수 친구는 허위 사실 명예훼손으로 검찰 약식 기소 사백만 원 벌금형이 내려졌다고 밝혔습니다. 김다예가 공개한 판결문에 따르면 박수홍 형수의 절친이라는 피고인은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벌금 육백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악플러의 정체가 박수홍 형수의 친구였다는 사실에 많은 누리꾼들도 충격적이다라는 반응인데요. 이 일과 별도로 박수홍은 현재 형수 이 씨를 명예훼손 혐의로 고소한 상황입니다. 형수 이 씨는 박수홍을 비방할 목적으로 카카오톡 단체 대화방에서 허위 사실을 유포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조사 결과 해당 대화방에서는 박수홍의 말이 거짓이다, 박수홍이 어떤 여성과 동거 중이다라는 말이 오갔고, 이 씨가 이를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 기재한 것으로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형수 이 씨는 박수홍을 비방할 목적은 아니었다는 입장입니다. 이 씨의 변호인은 단톡방에서 잘못된 사실을 바로잡고 해명하고자 얘기를 나눈 것이라며 갑작스러운 기사로 자녀들까지 범죄자로 낙인 찍힌 상황에서 지인들에게 하소연한 거고 피해자에 대한 비방은 없었다라고 항변했습니다. 이 씨에 대한 선고는 오는 시월 이십삼일에 내려질 예정인데요. 그가 계속해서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가운데 진실은 법정에서 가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형수 리스크에 휘말린 또 다른 스타는 국가대표 공격수 출신 황의조 선수인데요. 최근 황의조의 사생활이 담긴 영상을 빌미로 협박하고 온라인에 유포한 혐의로 형수의 실형이 확정됐습니다. 황의조의 형수는 지난해 유월 인스타그램에서 황의조의 전 연인이라고 주장하며 황의조와 여성들의 사생활이 담긴 영상과 사진을 유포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특히 사진과 영상을 유포하기 전 황의조에게 풀리면 재밌을 것이라고 메시지를 보내 협박하기도 했습니다. 황의조의 형수는 해킹 가능성을 언급하며 혐의를 부인하다가 일 심 재판 중에 자필 반성문을 제출해 범행을 자백했다고 하는데요. 결국 대법원에서 징역 삼 년을 확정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스타 뉴스룸이었습니다.